자동차 생활의 모든 것 APPADEALER TV 아빠딜러입니다. 내 차 본넷 쇼바 장착하기 DIY 편이었습니다. 홍차장 코나의 본넷이 수동이죠. 수동이라 요거를 지금 홍차장님이 부품을 사왔습니다. 지금 쇼바, 본넷 쇼바, 네, 스피더샵. 아, 이거 남의 거 홍보해주고 있네요. 위치는, 장착 위치는 본넷 열어보시면 구멍 여기랑 요쪽이랑 이용해요.
이게 이름이 스피드샵이에요?
뚫는 거 전혀 없습니다. 예, 공구는 뭐가 필요하냐? 자, 여기 12mm 필요하고요. 이거 조일 때 필요한 게 13mm예요. 13mm. 13mm, 12mm 두 개가 필요합니다. 네, 공구 잊지 마시고요. 네, 이거 얼마죠? 두 개.
28,000원인가?
두 개에 28,000원이면은 내 차가 가스 쇼바가 됩니다. 본넷이.
아, 예. 원래 코로나는 수동이죠. 본넷 개폐 이 고정이 수동인데, 지금 홍 차장님이 요 벤츠처럼
나는 카센터 가서 하네요. 카센터 가서.
요 자동 쇼바 벤츠처럼 만들고 싶어서 지금 부품을 구입해 왔어요. 지금 한쪽만 다. 네, 작업 방법을 설명을 해드립니다. 빠르게. 자, 코나 본네트에 이렇게 브라켓을 장착하고요. 자, 차체에 이렇게 장착하고요. 구멍 뚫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이용해서 하면 돼요. 이 다른 차랑 비교를 해보면 요건 벤츠인데, 벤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간이 따로 있죠. 근데 구멍을 뚫지 않고 이 차 코나에 이미 있는 곳에 장착을 해요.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여기 구멍이 하나 나 있고, 요거는 힌지라 그래요. 본넷 힌지 고정해 주는 게 있으니까 이게 여기 두 군데 연결하니까 이렇게 잘 지지하네요. 네, 이거 홍 차장이 작업 중입니다. 나도 DIY 할 수 있다, 집에서. 네, 가능합니다. 필요한
나 같으면 집에서 안 한다.
공구, 자, 12mm 풀르고 요 볼트는 13mm, 그리고 요 너트도 13mm. 네, 여기는 12mm 요거 잡아줘야 되고요. 아래 너트 13mm, 즉 12mm 스패너, 13mm 스패너 두 개 있으면 끝.
스패너.
근데 스패너로 잘 안 풀릴 수 있어요. 왜냐면 이 본네트 힌지가 워낙 힘이 세요. 힘이 세서. 네.
자, 12mm 스패너, 13mm, 13mm 스패너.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돼요.
네, 12, 13, 12, 13. 네, 작업 중에 있죠. 네, 여기 구멍에 끼우고, 네, 12 위에를 잡아주면서 아래를 조여줍니다. 13으로. 네. 네. 참고로 홍 차장은 문과 출신입니다. 문과.
공고.
공고예요? 아, 근데 이걸 왜 못해? 네.
전자가?
문과 아니고 이과랍니다. 이과. 예.
이 쪼이는 게 맞나? 씨발.
전자과라는데요. 예. 조이는 거는 당연히 시계 방향입니다.
그냥 이거 먼저.
이런 기본적인 거를 지금 설명해야 하나요? 네. 여기는 지금 auto garage고요. 네, auto garage. 네. 지금 와가지고 뜬금없이 이걸 사갖고 왔고 지금, 예, 장착을 하고 있어요. 예. 집에서 해야 진짜죠, 집에서. 네. 이 정도야 뭐. 예, 다들 집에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어우, 세게 조이네요. 근데 지금 이거 쇼바 하나로도 버텨요. 제가 봤을 때는 뭐 두 개 장착하면 진짜 짱짱하겠는데요. 네. 보통
와, 씨발, 껴도 안 나온다. 나온다.
네, 쇼바 이렇게 자동 쇼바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단돈 3만원에 할 수 있으니까 좋네요.
저 이거 하나 없는데?
예? 너트가 없나요?
네.
이 너트를 언제 떨어뜨렸죠?
아까 막 이쪽으로 몇 개 떨어졌는데.
예. 그러니까 아까 주운 게 제가 3개 주웠는데 더 떨어졌어요? 4개 떨어졌어요?
세 개를 주셨다고요?
4개?
볼트 3개 주셨어요?
아니요, 너트 하나랑 와셔 2개. 여기 지금 다른 거. 여기에 쓰는 너트도 떨어졌나요?
네. 떨어진 거.
아닐 겁니다. 여기 없어요? 그걸 찾아야 되네요, 그럼. 네. 아니, 제가 다른 거는 갖고 있긴 한데 다시 그럼 볼까요, 하체를?
사실, 네, 떨어진 것 같아요.
떨어진 거 맞아요? 자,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 네.
아, 진짜.
DIY 내 차 본넷 쇼바 장착하기 DIY 편이었습니다. 자, 코나 전기차 개봉 박두 본네트 개봉. 뒤에 마무리가 득득득하네요.
너무 센데?
네.
너무 센데?
아니, 딱이죠. 네.
이게 덜렁거리지?
자, 어디 가요? 얘 자체는 얘가 움직이게 돼 있는 건데 얘가요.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얘 자체 유격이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잘못 조립한 게 아니잖아요. 네. 자, 끝났습니다. 완성! 성공! 감사합니다. 아우토게러지 바름점이 신내점 APPADEALER TV 아빠딜러입니다. 감사합니다.